얼마나 칙칙한지 보세요. <laughs> 우르곳 스킨 장착 안 하면 이렇게 돼요. 아셨죠? 아, 징그러. 아, 이거 스킨 장착 안 하면 이거는 뭐 우르곳 못 하겠는데 이제. 스킨 입으세요. 아셨죠? 우르곳님 전투도 좋지만 <laughs> 스킨도 입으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라이엇에서 롤 만우절 스킨이 이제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약간 부산계로서 좀 특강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이 세 종류가 나왔어요. 보면은 뿔보 코스프레 베이가, 파자마 수호자 코스프레 우르곳, 펭구 코스프레 트리스타나. 라이엇에서 또 담당자분이 또 이런 걸 보내주셨어요. 뿔보는 호토타고 온다. 깃털기사는 웹웹하고 온다. 이렇게 해서 그림까지 그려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보내주신 그 펭귄 기사 펭구 지금 모자를 쓰고 있죠. 펭구 코스프레 침착맨도 여러분들이 함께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느냐? 자, 놀라지 마세요. 네이버 있죠, 네이버. 네이버에서 침착맨 상점을 검색해 보세요. 그럼 놀랍게도 롤 침착맨 상점이 나옵니다. 이게 만우절 농담이 아니에요. 이게 실제로 나와요. 여러분들 다 검색을 해보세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롤 상점 해가지고 쭉 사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저도 하나 구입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컬러링 북으로 좀 사볼게요. 자, RP로 바로 구입하기. 아씨, 요것도 살게요. 아이씨. 자, 대기면서, 자, 커여운 째깐둥이 이거 트리스타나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RP로 구입하기. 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막 꼬물꼬물꼬물 해가지고 막 이게 뭐 이렇게 여기 펭귄이 타고 있네. 평타가 무지개 나가죠. 보이죠? 이 대포가 땡컨이라고? 그리고 W. 와, 와! 와, 이거 커엽다. 이 구름 효과가 재밌다. 아. 근데 이거 좀 하면서 느낀 점이 그냥 솔직 담백하게 말씀해 볼게요. 말씀드릴게요. 무지개에 환장한 사람 같아요. 봐봐. <laughs> 얘 깜짝 놀란 거 봐. <laughs> 제가 딱 살펴보니까 날아다니는 거, 쏘는 거, 거기에서 그 무지개가 나오는 게 하이라이트예요. 막 날아다니는 거. <laughs> 아, 사조잉. 자, 베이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뿔보로 들어서 껴안고 홍 하다가 숑 올렸는데 뿔보가 커져서 호로로록 하다가 부침개 들고 커져서 아이고 꽝. 야, 귀환할 때 이거 진짜 이거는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우리 부산계에서는 이게 귀환 눌러놓고 상점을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하면 이걸 구경하느라 자기가 이제 귀환 도중에 습격을 당해가지고 죽을 일이 많이 줄어들겠죠. 귀환사가 많이 줄어들겠죠. 스킬은 이런 느낌? 뒤집개가 나가요 지금. 좋은데? 이쁜데? 이거는? 그리고 W 뚝 떨어지기. 와, 땡콘 떨어져. 아, 뿔보 떨어져. 뿔보. 아, 커엽네 이건. 그리고 지평선. 아, 이거 이쁘다. 근데 이거 딱 하면은 너무 커여워서 너무 이게 눈에 띄지 않을까, 부산계에서는. 자, 그리고 태초의 폭발. 오! 커여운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좀 그 빨간 계통이 좀 많고 얘는 좀 뿔보의 이 핑크, 핫핑크 계열이 좀 많네요, 스킬에. 트리스타나는 무지개의 미친놈이라면 얘는 핫핑크의 미친놈. 자, 뭐라고요? 트리스타나는 뭐라고? 무지개의 미친놈. 뿔보베이가는 핫핑크의 미친놈. 자, 그리고 우르곳. <laughs> 난 얘가 제일 기대가 되거든요. 사람들도 얘를 기대를 많이 했을 거야. 아니, 이거 내가 봤거든? 영상? 우르곳만? 우르곳은 진짜 이뻐. 왜냐면 발이 되게 커여운데 그 커여운 발이 많아서 커여워. 오히려 이득이야. 발이 커엽잖아. 지금 봐봐. 발이 커엽죠? 근데 그 커여운 게 되게 많아. 냥이에요, 냥이. <laughs> 개 징그럽대. 농담. 오.
대체 뭘 죽인 거야?
아, 이 안에 장난감이 있어요.
뭔가 꼈는데.
아, 여러 가지가 나와.
훨씬
티모 버섯, 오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개도 있어요. 개.
훨씬 낫군.
그리고 댄스. <laughs> 아씨, 발 이렇게 하는 거 봐. <laughs> 발 두 개씩 하는 거 봐. 아니요, 이쁜데 왜 기괴하다 그래요. 우르곳, 어? 의기소침해지게. 아, 기본 패시브로. 오, 이거 이쁘다. 그리고 Q는 느려지게 하기. 느려지게 하고 이걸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심판의 원. 심판의 원은 두다다다인데 이것도 이 패시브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두다다다 하면서 돌아줘야 돼요. 그래서 우르곳이 왜 도나했어?
어? 우르곳이 왜 도나 했어? 이래서 도는 거구나. 그리고 E는 쭉 이거. 얘도 무지개 미친놈이네. 스킬 임팩트는 좋은데요? 우르곳이 이렇게 밝은 스킨이 없잖아. 그쵸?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갈갈갈갈 갈갈갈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하다가 R을 맞춰놓고 하다가 R을 한 번 더 누르면 쭉 데리고 와서 갈갈갈갈. 와! 와, 발광을 하네 그냥. 얘는 좀 파란색 느낌이고 무지개도 좀 있지만 파란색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hot pink, blue, 무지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이 미친놈. 자, 이렇게 잘 알아봤고 게임을 통해서 어떻게 좀 적용이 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게 주캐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보통 이제 서포트 하잖아요. 서폿으로 쓸 수 있는 거 뭐 있나 좀 생각을 해봤는데 베이가를 서폿으로 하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베이가 서폿으로 좀 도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제가 새로운 그 캐릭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네. 지금 보고 있었습니다.
예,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침착맨 세트 구입하셨대. 트리스타나 좋다. 트리스타나랑 베이가 서포트 좋다.
크로마 다 있으시네.
예, 크로마 세트로 샀어요. 그냥 이거 할래. 기본이 제일 이쁘다. 기본이 hot pink가 마음에 든다.
근데 이거 너무 비싸네요. <laughs>
비싸요?
6천, 6천 RP.
캐릭터 사고 하세요. 캐릭터 사고. 아, 나 얘 싫은데 쓰레쉬 이거. 나 쓰레쉬 풀 콤보 맞는 상상함. 툭툭툭 올라갔을 때 이거 쑥 마당슬기 쑥 하면은 쑥 하면서 딱 얼어. 근데 갑자기 내 눈앞에 랜턴 타고 카이사가 쑥 그려진다 그려져. 그려진다 그려져. 라인전 단계에서 3번 정도 나올 듯. 어, 뭐야. 우와. 와, 미친. 집. 와! 와, 여기 있다가 나왔어. 부산계가 아닌데? 여러분들은 이 게임이 이기고 지는 걸 보는 게 아니에요. 스킬을 보시라고요, 스킬. 아셨죠? 시청자 여러분들. 스킬을 보세요, 스킬. 뭐 이런 거 뭐 렌즈로 바꾸려느니 이런 거 보지 말고 스킨 보라고, 스킨. 아, 루덴? 루덴은 살 수 있었어요? 아, 아이템 보지 말래니까. 이펙트 보라니까. 오. 좋아요. 느낌 있었죠? 부산개. 뭐야?
어, 망한다. 아, 까비.
와.
저희 빨리 여기 도와주실 분.
파괴되었습니다.
망했다.
와. 4대 5인데 졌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게임은 졌지만 스킨은 잘 보셨죠? 이런 식으로 어떤 베이가는 좀 약간 핫핑크 느낌으로 가고, 트리스타나는 좀 그 무지개 빛으로 나가고. 잘 보셨죠?
스킨 보느라 게임 집중이 안 됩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어? 저도. 근데 저 이거 진짜 한 판만 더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베이가 나 소질 있는 것 같아.
아, 베이가.
<laughs> 이거 또 그 시작인가요? 그 파이크 전설. 베이가가 피지컬을 그렇게 타는 챔은 아니에요. 그죠? 파이크나 어떤 바드나 뭐 이런 거랑은 좀 다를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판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이번에 초록색이에요. 어때요? 커엽죠? 얼마나 칙칙한지 보세요. <laughs> 그리고 스킨 장착 안 하면 이렇게 돼요. 아셨죠? 여러분, 스킨 장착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위험, 위험, 위험.
아, 징그러. 아, 징그럽다, 징그러, 진짜. 야, 아! <laughs> 아, 이거 스킨 장착 안 하면 이거는 뭐 우르곳 못 하겠는데, 이제? 왜냐면 우르곳 커여운 스킨이 나와버려가지고. 아, 이거 못 하겠다. 아, 와, 이거 뭐야, 이게. 스킨 입으세요. 아셨죠?
스킨이 무슨.
우르고님, 전투도 좋지만 <laughs> 스킨도 입으세요. 지평선. 죄송. 오, 점프.
안 돼.
와. 와. 아. 왜 나만 갖고 그래? 우르고 왔다, 왔다. <laughs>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어씨.
요들한테 까불고 있어, 인간 주제.
안 돼. 안 돼, mana가 없다. 오, 오.
안 오네? 어.
어? 걸린 것 같은데요? 거기.
와, 너무해. 여기 뒤에.
노래 부를까요? 아무 효과도 없었다.
와, 진짜.
진짜 쓸모가 없네요.
스킨 보셨어요? 여러분들 잘?
<laughs> 네.
스킨 보고 계시죠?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적용이 돼요. 와. 잘 보시고 계시죠? 스킨. 알록달록하게. 만우절 어저께 나온 스킨입니다. 그 스킨이 어떻게 나가는지 이런 걸 보시면 돼요. 근데 하지만 흑백 화면이라서 볼 수가 없네요. <laughs>
빨리 가서 사야겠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색깔이 굉장히 예쁜데 <laughs> 지금 또 흑백 사진이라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베이가는 그 초록색으로 크로마를 썼지만 핫핑크예요.
아, 다른 색깔이 또 있나요?
이게 그 크로마라 가지고 지금 이게 뿔보도 그렇게 나오네. 초록색으로 나오네.
혹시 색깔이 몇 가지 있나요?
많이 있어요.
아, 셀 수 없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야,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laughs> 지금 또.
트리스타나님까지 죽어가지고 이거 분명히 이쁜데, 아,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어? 이쁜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 이거 스킨이 죽어도 색깔 볼 수 있는 그런 스킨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라이엇 듣고 계신가요?
스킨이 초록색이라 여기 부시에 숨으면 안 보이네요.
부시 숨으면 원래 안 보여. 원래 안 보이는 거예요. 저 우르곳, 저 흉물스러운 우르곳도 안 보여요. 진짜 스킨 없으니까 흉물스럽다.
와, 진짜 세다.
아, 열받아. 흑백 사진 넣어보니까 좀 눈이 피곤하네요.
어? 잠깐만. 어?
자, 좁은 골목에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좋아, 좋아.
다 죽어버렸네. 아, 이게 내 스킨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아, 좀 스킨 좀 봅시다. 아, 나 오늘 스킨 팔아야 된단 말이야. 어? 라이엇에서 천장 팔랬어. <laughs> 천장 팔아 그랬어. 아, 스킨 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초록색으로 연두색으로. 아, 옌병한다, 옌병해.
좀 봐야겠다. 어,
스킨 봤어요? 스킬 같은 거 떨어지는 거 뿔보 막 뚝뚝 떨어지는 거.
여기 누워있는 건 보입니다.
아, 씨. 더 열받는 건 뭔지 알아요? 제가 너무 막 급해져가지고 막 이렇게 가잖아요. 제 캐릭터를 제가 이걸 못 쫓아가가지고 스킬이 어디다 쓰이는지도 모르고 제 화면 밖에서 쓰고 있어요, 스킬을. 너무 화가 나, 그 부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스킨이야! 와, 나뒹군다. 스킨 보세요, 여러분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 스킨도 보세요.
적용되었습니다.
<laughs>
주걱 같은 거 들고 있는데.
커여운 건 인정이죠. 이게 색깔이 안 나오더라도 그 디자인은 보실 수 있잖아요.
크로마는 안 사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필요해요. 미묘하게 달라요, 흑백일 때. 아, 근데 딴 거 할까? 아, 나 이거 베이가 어려운데? 땀내가 안 나니까 좀 힘든데? 우르곳 서포트 있나요?
하시면 있죠.
지금까지는 없었죠.
<laughs> 지금 못 봤어요, 근데.
일단. 하면 있어. 아, 트타 서포트 있어요? 트타 서포트는 뭐야? 그 트리 아니에요? 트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트리스타나, 트타.
그죠? 트리죠. 트리라고 했잖아. 네. 이즈리얼을 1이라고 하진 않잖아. 그러니까 앞에 두 개로 불러야지.
뭐라고 하나?
트리, 이즈 이렇게 불러야지. 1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트는 무조건 타래. 트페도 트페니까 트위라고 해야지. 트위.
트위,
미스포춘도 미스라고 해야지. 또 긴 거 뭐 있죠? 볼리? 일라. 일라라고 그러잖아.
피들.
1호라고 하잖아. 1호라고 안 하잖아. 다리우스도 다리라고 그러고, 그리고 하이미딩거도 하이미라고 그러고, 워웍도 워웍이라고 하고, 노틸이라고 그러잖아. 노러라고 안 하잖아. 노러라고 해요?
다우라고 해? 아니잖아. 그가라고 해? 아니잖아. 마스라고 그러지. 누가 마이라고 그래. 말파라고 그러지. 말이라고 그래요? 말이? 말이 안 되잖아. 모카. <laughs> 모카라고 그러겠네, 여러분들은? <laughs> 아, 여러분들은 모카라고 하겠네? 문박이라고 하고? 개판이구만. 롤 기강이 이렇게 해졌어? 내가 떠나 있는 사이에? 말이 안 되지. 아, 지금 스킨 있는 거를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그럼 스킨 있는 걸 다른 분들이 하실래요? 제가 일반적인 서포터고? 어때요? 베이가도 원래 일반적인 서포시긴 한데 제가 안 하니까. 갑자기 조용해졌어. 결제해야 돼가지고 다 조용해졌어 갑자기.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렇게 스킨이 이쁜데, 예? 아니 이렇게 스킨 이쁜데 왜 조용해지냐고. 안 커여워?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커엽잖아. 이거 봐, 이거 베이가 이거 얼마나 그 커요. 난 베이가가 제일 지금 커여운 것 같아. 요거 이쁘다. 나 다음 요거 할래. 이 부침개가 잘 보이는데 부침개판이 나 일단 베이가 한번 달아야겠다. <clears throat> 천장씩 팔아야 된다는 거는 그냥 지어낸 말이에요. 어디에도 그런 얘기 없어요. 이게 이뻐, 이거. 그죠? 부침개판.
와이프가 이쁘대요.
그죠?
빨간색 너무 예뻐.
어떤 게 이쁘세요? 제가 그걸로 할게요. 한번 보세요.
빨간색, 빨간색 보고 싶어요.
빨간색? 이거요?
네.
이거 해야지. 이게 부침개가 이쁘니까. 억울해요? 빨간색 보고 싶어요?
빨간색 보고 싶어요, 빨간색.
사서 쓰세요. <laughs> 사서 쓰시면 되지. 왜 굳이 제가 이걸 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한번 보시고 이쁘면 사세요.
네.
예. 어차피 다 회색인데. 뭘 회색에 조금씩 다르다니까요. 회색 씌워도. 아까는 핫핑크, 기본은 핫핑크인데 이건 빨간색. 좀 약간 눈도 좀 부리부리 해가지고. 뭐야, 원딜 바뀌었네? 못 참고 <laughs> 정글로 도망가셨네? 하긴 두 번 이상 못 버텨. 내 서포터는 교대하면서 해야 돼, 팀원들끼리. 자, 다음 내 친구는 베인입니다.
아, 까비.
적을 당했습니다.
와, 치사해. 오! 살았어.
아군이
죽었어. 마오카이 때문에 갈 수가 없어. 오, 스킨 보고 계시죠?
무슨 색이었죠? 빨간색이었나?
학살 더블 킬.
스킨 보세요. 이건 빨간색이에요. 방장님 오늘 똥 지린다는 방제 때문에 똥 지린다는 알림 떠서 같이 핸드폰 보던 썸남이랑 헤어졌어요. 책임지세요. 와! 이거 언제까지 와? 야, 그만 와! 와, 씨, 베인 봐.
곧 갈까요? 아, 너무 빨리 썼나? <clears throat> 빵태, 빵태.
도저히
아, 아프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아파.
빨리 뽑았어. 이걸 빨리 뽑네?
나이스. 스턴 너무 좋았어.
왜 빨리 뽑지, 그걸? 저걸? 아, 이거 갱으로 푸네.
처치했습니다.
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턴, 스턴. 아! 오,
제압.
오, 나이스.
오!
<laughs>
스킨 보지 말고 내 플레이 봐. 스킨 보지 마. 스킨 보지 마! 내 플레이 봐. 안 가나요, 우리?
아! 나 스턴 좋고. 여기 오셔서 스턴 좀 걸어주시면. 나이스.
스킨 보지 마.
와,
플레이 봐. 아, 이번 판 좀 흥미진진해요. 오늘 했던 판 중에 제일 흥미진진해.
네, 좀 빨간 베이가가 더 센 것 같은데.
아, 지금 옆에서 보고 계세요? 빨간색?
네, 와이프도 트수라서 지금 부부가 트수라서 집이
잘 보세요. 네. 커엽죠, 이거. 엉망이야. 투수 투수 조합 최악이야.
<laughs> 최악의 집안입니다.
지상 최악의 조합이야. 와.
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도망갈까요?
아, 이게 좀 남았는데. 딱 걸었어야 되는데. 아.
아, 돼지들이 너무 많네. 빵태, 빵태. 벽에 부딪혀주셨. 빵태. 아, 이즈가 너무 프리 딜이다.
아, 1위.
1위. 아, 이즈라고 했네. 1위. 실패했습니다.
뭐, 직스는 원래 죽으면 터져 죽나? 불알만 두 개 있네? 뭐예요? 원래 직스 이래요? 오, 와우, 와우, 이렇게 하더니.
왜 하필 R 두 개만 남았지?
극혐이네, 진짜.
<laughs> 저희 중에 지금 베이가님이 제일 세가지고 심장님이.
잡았어요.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이에요, 저쪽.
와, 사바람.
대기시간 감소가 40%.
좀 계속 쓰겠네. 그래.
오. 아빠 힘내세요. 왜 또 들어와? 왜 또 들어와요, 저거?
궁, 그니까.
마오카이 궁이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와? 아, 궁쿨 감소.
쿨이.
사바람. 미친 사바람. 아, 또 졌어? 또 졌어! <laughs>
아.
이번엔 아주 전멸을 했단 말이야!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스킨은 이쁘다는 거. <laughs> 땡컨 기사. 자, 요거는 감사합니다. 이것도 명예의 전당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